네, 안녕하세요. 두산베어스 포수 양의지입니다.
양의지 받아 때렸어요. 왼쪽 빠져나갔습니다. 두산베어스 육 연승을 달립니다.
시카고 뷰티랩에 어떻게 방문하게 되셨는지 얘기 좀 해주세요.
어, 제가 여름에 어, 포수 헬멧을 쓰면서 땀을 많이 흘리는데 또 저희 팀 정수빈 선수가 어, 형이 되게 좀 고생하는 것 같아가지고 네, 또 집중 케어 한번 받아보시 보라고 해가지고 이렇게 추천해 줬는데 어, 기대가 되고 빨리 받고 싶습니다. 저는.
그러면 평소에 두피 관련 고민이 있으셨는지.
네, 요즘에 뭐 나이가 들면서 뭐, 뭐 흰머리도 많이 나고 또 두피도 가렵고 또 탈모도 조금씩 진행되는 것 같아가지고 좀 그런 부분에서 많이 신경도 쓰고 고민도 하고 또 샴푸도 많이 바꿨는데 또 이렇게 동생이 또 추천해 주, 줘가지고 좀 고민을 좀 해결할 수 있- 있을 것 같아가지고 너무 기분 좋습니다.
감사. 기대되는 효과, 두피 케어를 받고 어떤 효과를 기대를 하세요?
어, 우선 제일 중요한 거는 탈모에 대해서 이제 제일 어, 기대가 되고 우선은 또 야구 선수 특성상 모자를 또 많이 쓰고 또 머리에 또 열이 또 많고 또 배출이 안 되기 때문에 이걸 또 받는다면 좀 더 건강한 머릿결과 또 탈모를 좀 예방을 좀 할 수 있지 않나 이렇게 생각하고 있습니다.
예방. 감사. 자, 보시면 약간의 각질 정도만 지금 한 번 더 확대를 해서 모공까지 볼게요.
네.
자, 이런 피지, 지금 반짝반짝 거리는 거 보이시죠?
네네.
네, 이런 피지를 제거를 하는 걸로 오늘 목표를 좀 할게요.
음,
두피의 열을 일 도 정도 낮춰줘서 스트레스 해소도 되고 탈모 예방도 됩니다. 이게
이 머리가 참 간지러운 거는 각질 때문에.
간지러운 게 각질 때문에 그래요. 아까, 아까 전에 보면 피지가 모공에 이렇게 박혀 있잖아요.
예, 예.
그게 이제 배출이 되고 없어지고 해야 되는데 얘가 쌓이면서 먼지 쌓이고 거기다 세균이 들어가니까 가질가질 하는 거예요. 이게 약간의 전류가 흘러서 두피의 근막도 풀어주고 모발 혈류량을 좀 많이 해줄 거예요. 리프팅 업이 되고 조명이 안 맞거든요. 그러니까 얼굴이 처지는 이 현상은 두피가 좀 늘어지거나 그래서 좀 처지는 현상이 많거든요.
피부 처지듯이 이제 머리 그것도 처지는 거네요.
네, 여기가 처지니까 두피가 이렇게 처지는 거예요. 이렇게 올려주고.
저, 저,
자, 모공 사이에 있는 거 제가 다 뺐어요. 그래서 지금 좀 뭐랄까 텅 비어있다는 느낌이 드시죠?
네네.
네, 여기 피지를 제가 다 제거를 해서 조금 더 가벼워지시고 두피도 많이 깨끗해졌어요.
네. 음. 네, 어느 주기적으로 몇 번씩 받아야 되나요? 일 년에? 한 달에 한 번, 아, 한 달에 한 번이요?
저는 한 달에 한 번 추천드려요. 네.
네. 뭐 자주 연락드릴 수도 있을 것 같아요.
우리 여기 또 우리 팬이에요 또.
아, 진짜요?
네. <laughs> 두피 케어 받으면서 또는 받고 나니 어떤 점이 좋으신지 좀 얘기 좀 해주시겠어요?
뭐 우선 되게 머리가 맑아지는 느낌? 또 사람이 또 이제 생활하면서 좀 뭐랄까 좀 축 처지는 그런 게 있는데 이걸 받고 나니까 정말 좀 약간 아침에 산속에 온 느낌, 상쾌하고 맑은 느낌이 좀 든 것 같고, 이거를 또 받는 동안에, 받는 동안에 또 실장님께서 정말 엄청난 손길로 케어를 잘해주셔가지고 또 잠도 한숨 푹 자고 나니까 너무 정신이 맑고 저한테 정말 좀 힐링되는 시간이었던 것 같습니다.
뭐 추천해 주실 분 혹시 또 두산베어스에 나온
어, 저희 팀보다는 두산 베어스보다는 엘지 트윈스의 김현수 선수를 좀 추천해주고 싶습니다. 또 지금 선수협 회장을 맡고 있고 또 엘지 트윈스 또 지금 일 등을 달리고 있는데, 어, 현수가 이걸 받고 나서 좀 더 좋은 성적으로 시즌을 마무리했으면 좋겠습니다.
꼭 좀 왔으면 좋겠어요.
무거운 느낌이 있잖아요, 막 생활하면서.
네.
근데 와, 엄청 가벼운 느낌이에요.